아, 이 새끼들 뭐하냐 진짜. 씨. 와, 또 레게노 또 네임드 한 명 걸렸네. 아, 근데 top 저거 하, 레넥톤 상대로 플래시 없어도 될라나? 알아서 잘 하겠지? 야, 플래시를 왜 써? 아, top 저꼴 날 줄 알았다. 근데 상대 정글 더샤이라고요? 아, 더샤이에요? 와우, 더샤이까지 걸린다고? 카우걸 미스포춘에 더샤이? 야, 이판 레게노네. 아, 근데 이거 top 어떡하냐? top 개, 개 터졌는데? 야, 빌지워터 나왔어. 이거 top dive인데 다이브는 봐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와드다. 아, 저기요 선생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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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이스! 터져버렸어 게임. 근데 방심하면 안돼, 방심하면 안돼. 언제든지 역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오니까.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더샤이도 마음이 존나 급하거든. 왜냐, 카, 미스포춘이 개 병신짓하기 때문이지. 한 대도 맞기 싫랑. 하, 좋습니다. 아, 지지. 더샤이도 이기는 정글 윽신입니다. 일단 우리 상대 top PAKA 개꿀 파카님 걸려가지고 제가 빡캐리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제? 아, 이거 내가 너무 급했다. 이거 그냥 저거 방어, 방어? 그냥 일단 니달리가 top은 못 갈 것 같은데? 이를 이제 육 렙 찍어서? 이건 잡아야지. 이거 무조건 제이스 Q 맞춘다는 마인드.
Nope.
얘 노플, 노플, 씨, 노플, 씨. 나 이제, 이제 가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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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야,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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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큐! 응, 안 가? 안 날라가? 야야야야야야야. 어? 아, 소식이 못 썼어. 와, 역시 잘해. 와, 역시 PAKA 잘해. PAKA 릴리아는 진짜 명품이긴 하다. 아, 이 새끼들 뭐하냐 진짜. 씨발. 와, 이 새끼들 개던지네 진짜. 그나마 보면 눈이 돌아가 그냥? 이건 썰이 나올 수밖에 없지. 이거는. 이건 썰이 나올 수밖에 없어. 지지. 개 좋았다.